경상북도의회가 제11대 후반기 의장에 고우현 의원을 선출하고 본격 의정 활동을 시작했는데요. 고우현 의장은 도민에게 희망을 주고 당당하고 품위 있는 도의회를 만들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인터뷰 내용 들어보시죠.
도민을 위한 무한봉사, 그게 이제 우선 목적 아닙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의회 활동을 서로서로 잘할 수 있도록, 평소에도 그렇지만은 의장은 의원들 각자에 대한 그 의정 활동을 원만히 잘할 수 있도록 뒷바라지를 할 작정입니다. 첫째, 그 이동수단을 시군별로 조금 이제 앞으로 이제 뭐 우리가 생각할 때는 확대가 안 돼야 되거든요. 확대가 안 되기 위한 예방 조치를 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만약에 환자가 발생했을 때는 즉시 어떤 이송 조치라든지 그걸 해서 감염이 안 되도록 그 대책을 강구하는 게 최우선 아니겠느냐. 서로서로 자기네들이 주장만 할 게 아니라 좀 어느 부분은 좀 양해도 좀 하고, 그리고 또 한쪽에서 그 좀 하는 그 좀 많은 이익을 보는 지역에서는 과감하게 좀 미리 좀 협조도 해주고 지원도 해주고 대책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우리 지방의회로 봐서는 인사권도 없어요. 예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예산 편성권이 없어요. 업무 보고를 받아가지고 예산 이제 편성을 하면은 예산 심사를 하고, 그 예산 심사가 예산이 편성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그 심사하는 그밖에 없어요. 지방 분권, 지방자치법이 바뀌어서 이 시정돼야 하지 않겠나. 사람이 근원입니다. 젊은 사람이 없어요. 어떻게 하든 간에 이 젊은 분들이 수도권으로 안 갈 수 있는 그러한 특단의 대책을 강구해야 우리 경북이 살아나는 길이 유일한 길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국군체육부대 상무 프로축구